형님들, 대전 부동산의 주요 지점인 둔산권과 도안신도시 일대에 대역급 분양이 이루어지면서 대전 시민들은 다시 한번 달아오르고 있어요. 하락장이라 분위기가 싸해질 줄 알았는데 이놈의 부동산에 대한 관심은 사그라들지를 않는 것 같아서 그저 놀랍습니다. 먼저 분양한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는 결국 완판에 실패했어. 많은 사람들이 현지의 입지가 부족한데 너무 앞으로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모르는 호재들까지 죄다 끌어다가 분양가를 책정한 것 아니냐라고 하면서 욕을 바가지로 했지. 우미린 트리쉐이드, 이 나쁜 쉐이들 말이야. 집을 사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건설사도 이렇게 분양가를 영끌하는 모습을 보이다니, 야, 정말 놀라웠지. 신도시는 장화를 신고 들어가서 구두를 신고 나와야 되는데 장화는 안 된다고 하니 구두 신고 들어가서 벤틀리 끌고 나와야 되는 거지. 그런데 도안, 그 위치가 그 정도 벌 수 있다는 자리가 아니라서 계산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청약을 안 한 거야. 다만 도안이니 무조건 좋겠지라고 생각하는 영앤리치 무지성 씨는 청약을 넣었겠지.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될 도안 분양가도 재미있을 거야. 장화 신고는 못 들어갈걸? 아마 신도시 분양 메리트는 끝났다고 봐야지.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 분양에 이어서 용문 일, 이, 삼 구역인 둔산 더샵 엘리프가 평당 천팔백삼십팔만 원으로 분양가가 나왔지. 그리고 도안 신도시인 갑천 이 블럭 트리플시티 엘리프의 예상 분양가가 당초 예상보다 저렴하게 알려지면서 분양시장은 다시 한번 뜨겁게 달아오르는 중이야. 뒤이어서 흥어리샘 재건축 분양까지 기대를 받고 있지. 분양가가 낮은 갑천 이 블럭은 시세 차익을 먹을 수 있어서 다들 입맛을 다시고 있는 중이야. 도안보다는 입지적으로 상급지라고 할 수 있는 용문동의 분양권은 역시 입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, 처지가 비슷한 선배인 탄방동의 이편한 세상 둔산과 비교하기도 하고, 용문이 엄밀히 말하면 둔산은 아닌데 입지가 좋냐 나쁘냐, 학교가 좋냐 나쁘냐, 또 특정 종교단지가 되지 않겠느냐 하는 갑론을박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야. 여긴 갑천 이 블럭처럼 분양가가 싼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잘 따져봐야 하는 것이 맞기는 맞지. 이렇게 둔산과 도안, 도안과 둔산이라는 이 살기 좋은 곳의 분양이 이어지니 저도 관전하는 재미가 꽤 큽니다. 쏠쏠해요. 형님들, 지금 진행되는 둔산과 도안 분양의 큰 차이점이 있다면 뭘까? 둔산은 다시 못 올 신축 입주의 기회라는 사실이고, 도안은 언제든지 그 옆에 땅에, 그 주변 땅에 신축 아파트들을 더 멋지게 지을 수 있다라는 사실이야. 이것은 내 집이 조만간 오징어가 될 수 있다는 뜻도 되고, 더 중요한 것은 내 집을 대체할 수 있는 입지 아파트가 옆에 또 생긴다라는 사실이지. 반면에 둔산은 이미 개발이 마쳐진 곳이지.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과 재건축 말고는 대단지 아파트를 올릴 길이 없어요. 나중에 용문 흥어리 입주를 마치면 그림이 꽤 괜찮아질 거야. 용문과 흥어리 모두 둔산 브랜드를 붙인다면서 가짜 둔산이라고 욕받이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. 그리고 신축이라도 학군의 차이와 학원가를 이용하기 어렵기는 마찬가지라는 그 입지 때문에 둔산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그 목한의 하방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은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부동산이 재미없는 시기이긴 하지. 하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형님들은 이번 대규모 분양을 통해서 대전 안에서 또 한 번의 인구 이동이 일어날 것이라는 점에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. 옛날에 삼부아파트에서 잘 살다가 버드내 분양받은 사람도 있었고, 버드내에서 잘 살다가 크로바로 분양받아간 사람들도 있지. 크로바에서 잘 살다가 엑스포나 관평동으로 분양받아간 사람들도 있고, 크로바에서 노은으로 분양받아간 사람도 있고, 크로바에서 도안으로 분양받아서 간 사람도 있어요. 한 번의 분양으로 한 번의 이사로 명운이 갈린다 이거지. 그래서 형님들은 급지를 잘 이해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. 이번에 갑천 이블럭으로 이동하는 사람들도 꽤 있을 거고, 용문으로 이동하거나 탄방동으로 분양받아서 이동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야. 단순하게 새집 분양받아서 돈 몇 푼 번다는 생각을 버려. 어디가 상급지인지 똑바로 보고 이동하길 바랍니다. 단 한 번의 분양에 자녀의 교육과 가족의 명운이 걸렸다라고 생각하면 쉽게 선택하지 못할걸? 어쨌든 시간은 흘러서 구축은 이렇게 분양을 해서 신축이 되고, 영원히 신축일 것 같았던 곳들도 구축이 되었어. 모든 것은 누구의 선택이라고? 너님의 선택이야. 너님의 선택에 달려있다라는 것 잊지 마세요.